영화 장르 중에서 로드무비라고 있습니다. 어떤 여행하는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해서 길에서 펼쳐지는 영화가 대표적인데요. 그런 영화들을 보면 뭐 남자 둘이 여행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좀 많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플롯의 최종 기착지는 성장 영화라는 거예요. 길이라는 거, 길을 걸어간다는 거, 인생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길과 인생을 많이 비유를 하죠. 그런데 원하는 길을 찾기가 쉽지 않아서 길을 잃었다 이런 표현 많이 해요. 또 갈 길이 없다라고 자기 인생을 비유하고 절망하고 합니다. 그런데요, 모든 길은 누군가가 처음 걸어서 시작해 놓은 거잖아요. 내가 갈 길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니까 어려운 게 맞겠죠? 당신은 어떤 길을 만들고 있나요?